포커스인입니다. 오늘은 시랜드 부동산 맨하탄 지점장 제이슨 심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랜드 부동산 맨하탄 지점장을 맡고 있는 제이슨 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전문가를 모신 이유가 저희가 맨해튼 부동산의 현황에 대해서 궁금해서예요.
네.
현재 어떤 상황인가요?
어, 뭐 맨하탄 부동산이라 한다면 일반적으로 commercial과 residential 부동산으로 나뉘고 있고, commercial에는 오피스하고 retail 아, 마켓이 있고, 아, residential에는 콘도, co-op, 타운하우스가 있다고 얘기가 되는데, 지금, 지금 현황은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그 정점을 찍고 지금 하락 보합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진짜 이제 세계 최고인 번화가라고 봐도 되는데 이 미드타운이 소매 상권 불황이 또 계속 지속되고 또 빈 상점도 늘어나고 여기에 또 렌트도 하락하고 있는 추세라고 들었어요.
네, 네.
왜 이런 상황이 온 걸까요?
일단은 뭐 해외 자본의 그 맨하탄 부동산의 투자 감소가 아, 가장 큰 것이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아, 해외 그 자, 해외로 나가는 자본을 지금 좀 통제하는 시장 시, 아, 과정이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이천십사 년 이후에 부동산 활성화가 됐는데 그 지금은 하락세니까 렌트비, 특히 retail 렌트비는 그 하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상승 그게 있어서 지금 빈 공간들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어, retail 비즈니스들이 지금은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많이 바뀌니까 그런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최저 임금 제도가 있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는 지금 시간당 십오 불이 되니까 특히 이런 식당이나 음식 그 노동력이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비즈니스에 큰, 큰 타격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소비자의 그 라이프 생활 변화도 있어서 그러니까 뭐 자택근무들이나 이런 걸로 해서 약간 좀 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이 와중에 정말 좀 놀라운 게 그렇게 이제 불황이 계속 됨에도 불구하고 그 맨해튼 삼십이 가 한인타운은 여전히 입주를 희망하는 업소도 많고 경쟁도 치열한데 또 이런 특수한 상황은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어, 맨하탄 K타운, 한인타운의 어떤 그 구조를 본다면 지금 소매 비즈니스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총 구십 개 비즈니스가 있는데, 사업체가 있는데 서비스 업종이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요식 업종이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잡화 업종이 십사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데, 어, 일단 가장 큰 활성화 요인으로는 그 삼십이 가 한인타운이 펀더멘탈이 잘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밀집 상권 지역이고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나 백화점, 뭐 호텔들이 많이 있고, 그다음에 뮤지컬 브로드웨이도 근접해 있고, 그다음에 어, 한류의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타민족 고객들이 한인타운 방문을 하고 또 쇼핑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한국의 프랜차이즈 업계가 이쪽 삼십이 가 한인타운에 많이 진출하는 과정에 있고요. 그다음에 트렌드 선두주자 업소들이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그 퓨전 음식점이든지 어, 이런 그 젊은 그 젊은이들의 어떤 선호를 어, 그 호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또 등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일 층, 그러니까 그라운드 플로어 아니고도 이, 삼 층, 뭐 사 층 해서 리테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라운드 플로어보다는 상대적으로 렌트비가 싸니까 경쟁력이 있고 또 고객을 어, 서비스를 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어, 더불어서 이 삼십이 가 코리안타운 주변으로 많은 신축과 또 건축이 개발되고 있어서 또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특히 또 요즘에는 이 K타운이 뭐 쓰레기라든지 악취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는 기사도 많이 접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부동산 시세에 영향을 주나요?
특별한 영향은 없어 보이고요.
네.
어, 단지 이제 코리아타운 상권의 이미지 문제니까 아, 이거는 음, 이제 코스메틱 이슈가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한국 음식 특성상 좀 물이 많은 그런 음식이라서 여름철엔 특히 냄새가 좀 많이 나고 하는데, 요거는 코리안타운 상가 업주들과 건물주들 간의 어떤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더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슨 심 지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